안녕하십니까, 노야미 베스입니다. 이번에 해볼 게임은 캣 시뮬레이션입니다. 바로 가보시죠. 자, 오늘은 뭐 할 거냐? 빨리 그걸 얻을 거예요. 바로 요거요. 요걸 얻을 건데, 응? 이게 100개나 있어야 된다고? 장난합니까? 하나의 별을 얻어야 되나봐요. 자, 일단은 갑니다. 자, 이거 부셔! 부셔버리기. 얘도 그냥 미리 부실까? 그래? 아니야. 우와, TV를 먼저 부셔야지. 뭐 아직 안, 응, 아직 끝이 아니네. 여러분 절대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. 절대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. 고양이 키우는 분들. <laughs> 그래서 고양이한테 잘, 에? 배터리 없네. 아, 제가, 아, 배터리를 꽂아야 돼, 굳이? 아, 진짜 꽂겠습니다, 여러분. 핸드폰으로 전 영상을 찍습니다. 조금 있으면 컴퓨터로도 찍을 거거든요. 일단 저것도 그냥 박살 내버리기. 고양이가 이렇게 점프가 이렇게 높을 수가 말이 안 되는 고양이. 와. 와, 지금 이거 또! 와, 그냥만 다 부시네, 이 고양이가. 자, 프레이시, 야! 내렸네. 뭐야, 밥 먹으면 어떻게 돼? 아, 생수 맛있겠다. 오, 왔어. 8개 됐다. 자, 다 그냥 그걸 해야지 포인트가 엄청 많아지거든요.
왜 이렇게 안 되냐? 왜 이렇게 안 되지? 이것도 바로 그냥. 진짜 힘들다. 힘들면, 누구지? 힘들면 단중이지. 단중 그거잖아요. 12살 왕. <laughs> 아니, 그 얘기를 왜 하고 있었지? <laughs> 그 얘기 할 때가 아니고 지금 게임할 시대야. 어? 저 역사에 대해서 많이 알고요. 조금 있으면 피아노 치는 영상을 올라갈 수도 있는데, 그리고 게임에서 뭐 제 친구나 아니, 동생 들어서 제 일당을 주는 거 어떨까 싶습니다. 근데 지금은 언제 친구를 막 데리고 오고 막 그럴지 저도 아직 날짜를 안 정했습니다. 자, 거실을 다 파밍해야 되니까, 아니, 파밍이 아니라 깨트려야 되니까, 파밍이라고 하니까 뭔가 좀 말이 이상해. 아, 빨리 저거 밖으로 나가고 싶어. 뭐야, 와, 저 차 진짜 비싸 보인다. 한 6,510만원 정도? 그 정도일 것 같습니다. 제 생각에는. 아, 코인 먹어요. 코인 490, 하나에 10원씩 올라가? 아, 그렇구나. 와. 오! 잠깐만. 아, 아니, 이게 왜 이렇게 안 되지? 아, 자, 어! 여기 있는 집을 다 깨트려 오겠습니다. 여기 있는 걸 다 그냥 다 부셔버려서 잠시 오겠습니다. 다 박살 낼게요. 자, 여러분. 다 했습니다. 자, 하기 어려운 거나, 뭐, 액자, 뭐, 또 높이 있는 거, 그거는 빼고 다 진행했어요. 총 포인트가 총 42,635. <laughs> 자, 이제 갑시다. 다시, 네, 가겠습니다.
아, 스킨 샀으면 얼마나 좋았을까? 500원? 오, 하나 사. 여러분, 그리고, 자. 아니, 근데, 이 뭐야, 이거. 이상한 거야. 근데 이거, 그거 뭐 얻을 수 없냐? 그거, 있잖아요. 아니, 그거 왜 없어요? 그거, 두 번째 집 옷? 뭐야, 꺼졌잖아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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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. 자, 빨리 되라, 빨리 되라, 빨리 되라. 됐다. 아니, 그 있잖아요. 아, 잠깐만. 잘못 왔다. 아, 닉네임. 이거 온라인이거든요? 닉네임 바꿀 수 있구나. 닉네임 노영미 베이스. 아, 빨리 이거 하나 이거 얻고 싶어. 아, 이거 무료로 뭐 얻을 수 없나? 자. 아, 여기 별 하나 얻어야 돼? 아, 그렇구나. 자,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은 고양이 게임 2탄입니다. 자, 그럼 안녕. 뿅.